이곳은 화성인이 서식한다는 서울 시내. 이곳에서 과연 화성인을 찾을 수 있을까?
멀더, 저기 좀 봐요. 심상치 않은 걸음걸이인데요.
아, 그가 바로 오늘의 화성인이었군.
어, 여긴 어떻게 오셨어요?
아, 오늘 친구들이랑 밥 먹으러 왔어요.
지구인들과 식당으로 들어가는 화성인. 오늘의 저녁은 평범한 중식당에서 해결하는군. 아니, 근데 지금 가방에서 뭘 꺼내는 거지? 그럼 그렇지. 바로 오직 요구르트를 꺼내는군.
헐, 멀더, 화성인 지금 뭐 하려는 거죠? 설마 짜장면에 오직 요구르트를 넣어 먹는 건 아니겠죠?
스컬리? 화성인에게 오직 요구르트를 듬뿍 들어간 식사는 일상이라고.
태엽 씨, 방금 뭐 넣어 드신 거예요?
아, 이거는 오직 요구르트라고 제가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먹고 있는 게 있거든요. 이걸 넣으면 모든 요리가 다 맛있어져요.
친구분, 화성인은 원래 저렇게 맨날 먹나요?
네? 진짜 맨날 저렇게 먹어요. 진짜 토할 것 같아요. 밥 같이 못 먹겠어요, 맨날. 근데 이제는 좀 괜찮은 것 같아.
아직도 끝나지 않은 화성인의 오직요구르트 사랑.
설마 짬뽕이랑 탕수육도 오직과 함께 먹는 건가요? 어, 저 화장실 좀 가야겠어요. 토 나올 것 같다고요.
먹고 또 먹고 또 또 먹는 화성인. 으, 정말 맛있는 건가?
태엽 씨, 원래 이렇게 음식에 다 오직을 넣어 먹어요?
네? 네, 오직을 안 넣어 먹는 음식이 없어요. 오직 요구르트 짱?
친구들과 헤어진 화성인 혼자 어디론가 향하는데 따라가 봐야겠어.
태엽 씨, 지금 어디 가는 길이에요?
아, 지금 친구들이랑 헤어지고 오직 요구르트랑 데이트하러 청계천 왔어요.
이럴 수가. 친구들과 함께 할 때보다 더욱 행복해 보이는 화성인의 뒷모습이네요.
오직 요구르트가 그렇게 좋아요?
네, 저는 오직, 오직 우유 백 퍼센트로 만든 요구르트가 너무 좋아요. 그치, 오직아?
오직요구르트와 사랑에 빠진 오직남 화성인. 너무 맛있게 먹으니 나도 사랑에 빠지겠는걸? 오직요구르트 화성인 보고 종료.